아, 눈 아파.
왜?
날 봐줄래?
응? 아, 눈 아파.
눈을 좀 작게 떠.
저리가. 아, 눈 아파.
눈 좀 작게 떠. 파이팅.
화이팅.
오른쪽 가자, 오른쪽.
얘네 얘네 정면
여기로 가자고?
따라갈까요?
바로. 얘네 정면 바로.
아, 따라가.
야, 자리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안 좋은디?
그냥 거점 갈래요?
이렇게 좀, 이렇게 좁은 데서 싸운다고?
다리 많이 안 좋은데?
<laughs> 굳이 우리가 이렇게 좁은 데서?
거점 갈래요?
아, 밀자, 밀자, 지금 밀면 되겠다.
아, 알았어.
라인님 방패 없잖.
루시컷, 루시컷.
나이스.
나이스.
화강 많이 맞았어요.
방벽 관리 좀 할게.
저 뻥 차거든요.
선생님 거점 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주방 있어?
아, 기다려, 기다려. 피 관리해. 나, 나 혼자야, 힐러.
아, 나 그냥 있었어.
관리 좀.
나 거점 먹는 중.
아, 피 너무 많다.
아!
아, 라인 잡자. 라인 잡자. 혼자 얘들아. 이거 라인 잡아줘.
다리, 다리 존나 안 좋아.
됐어.
와, 뽕 개빨러.
따라잡자, 차려.
미쳤다.
나이스.
다 힐 밴. 나 힐 줘, 김구.
루시오 필.
주고 있어, 주고 있어.
앞에 왔다, 가나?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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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빼도 됐대.
와우. 캐리.
나이스.
여기로 뚫는 건 처음이네.
음, 근데 우리가 딜이 너무
그러니까.
나 뺐어 하자.
잘 들어갔다.
라인공, 라인공 먼저.
오케이, 오케이.
뭐야, 이거.
아, 그냥 해줄게.
깨우지 마세요.
어?
힐 밴이요.
생각했다가.
아, 이거 자탄이어서 깨우는 거야.
주방 뺐어요. 화강 많이 맞음. 나 오른쪽으로 빠질 거야.
빼면 돼.
어.
자리야 살려줄래?
근데 있어? 잘하네? 어, 빼, 빼, 빼. 아이고. 뭐 한다고?
빠이.
어, 이거 그냥 비벼요. 뽕 줄게요, 라인님.
나 방벽 없어.
그냥 때려요.
자리야 부조화예요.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앞에, 앞에.
어, 미안, 나 죽어.
라인 봐줄게.
어, 자리야 낙사야. 라인 봐봐.
아, 아,
나이스.
케어 가나? 까비.
아. 아.
와.
근데 우리 계속 자리 먹히고 싸우는데 이렇게 이긴 건 신기한 거다.
그러니까 쟤네가 되게 힘이 약해.
음, 우리, 우리 딜러들이 잘, 딜러들이 잘하는 거다.
음.
일러요?
자리야 야타. 김구리 빼고.
그랬어.
그냥 자리야랑 야타랑 딜 넣는 애들. 그래, 이거 혹시 상대 루시 밀어줄 수 있음?
낙사 없지?
어.
하나, 둘, 셋.
어, 안 해.
아깝다.
한쪽 있어.
아, 나 떨어졌다.
힐 밴, 힐 밴, 힐 밴, 힐 밴, 힐 밴.
라인 좋아.
그래, 낙서야.
어, 나이스. 어, 나이스.
빼야 돼, 빼야 돼, 이거.
천천히 해볼래, 이거?
어, 우리 자리 어디 갔지? 아유.
우리 라인, 라인 루시 없는데 괜찮아?
이제 안
아, 난 필, 나.
아니, 자방으로 막아줘야지.
어, 나 못 피했다.
그 피하면 어떡해.
너 가방이 없어.
<laughs> 그럼 주방 줘야지.
주방도 없었어.
뭐야, 있는 게 뭐야, 그러면.
와, 나 죽는 거 쳐다보고만 있어.
아나 없어, 아나 없어, 얘들아.
어, 우리
자리야 컷 야타커,
어, 나이스,
아나 없어.
야타커.
나이스.
나이스. 우리 아나 없다. 피 관리 안
머리 위에
와, 데리러
돼.
눈 있다.
올래다가 가는 것 봐, 씨.
우리 아나 없다.
와, 씨발, 뭐야.
아,
아나 없다고 몇 번을 말해줘야 돼, 대체.
야, 이거 얼마나.
아나 없다고, 아나 없다고!
라인컷, 라인컷.
빼자, 빼자.
어, 할만한.
우리,
아니,
그렇구나. <laughs>
아유, 진짜.
우리 자리야도 없어.
그렇구나.
너 상대가 없다는 줄 알았어.
뭔 소리야.
아니, 아니, 뒤에 한 번만 보면 아는 거를.
킬로그 봐, 킬로그.
루시우님.
탭을 누르던가.
어?
네.
뒤에 한 번만 봐줘.
나 뒤에, 뒤에
야, 나와 이쪽으로.
피 관리 안 된다고 말도 했는데. <laughs> 말을 안 들어.
자리야 드려, 자리야 드려.
야타필. 아. 써야 되네.
아, 이게 안 먹혀?
아, 이거. 아, 씨.
써줄게, 써줄게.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나이스, 나이스.
가봐, 가봐, 가봐.
다 나와야 돼, 다 나와야 돼.
자리, 라인 가봐.
나와!
아이씨, 가지마, 그냥.
나 정면 없는데?
아니, 안으로 쭉 들어가 봐. 포워드 때 들어가 보지, 그냥 쭉.
자리야 보자.
달벤, 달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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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아, 이거
아.
어, 야, 라인 막다.
왜 안 되는 거야, 대체.
할만한데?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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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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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홀리 쉣.
메카, 메카, 터, 메타 터트려, 터트려, 터트려야 돼. 나이스.
터뜨렸어, 터뜨렸어.
터트려, 터트려 할만하거든, 이거?
뒤에 루시우 있어.
역시 개새끼.
송하나 먼저, 송하나 먼저. 짱뽕아, 송하나. 아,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제발.
어.
아, 나 잠 타는데. 나이스.
우리 공부 없나? 화가 많이 받았어.
근데 자폭 타다.
라인님 나와야 되고.
아, 그거 밟아!
아, 뭐야.
어,
아이고. 아, 나 밀렸어.
아, 이거 상대하면 없으면 그냥 들어가요.
아깝다.
아니, 들어간 건 맞는데, 저, 방벽이 없으면 못 들어가요.
아니, 그니까 뽕,
뭐가 좀 알았어요.
예.
뽕, 뽕 주고 때리면 되는데 그냥 안 들어가니까 계속 자리야 주게 돼.
파이팅.
이속 주세요.
이속이요.
감사용. 나가자, 나가자.
한번 밀고 쪽 나가볼래? 상대 힐러 물어볼게. 하나, 둘, 셋.
자리야 보자.
들어와 볼래? 들어와 볼래? 나 여기 있거든. 들어와 볼래?
와.
주방 있어요.
와, 혼자 됐나 이거? 이거 원래
이거 뭐야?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장뽕 나
얘, 얘네 갈렸는데?
부좋아.
장뽕이 약간만
어.
라인 봐봐, 라인
뒤로 와봐.
어.
봐봐.
아, 힐 주고는 있는데 이게
무조건 라인 때려봐.
힐 좀 먹어, 힐
자리야 좀 봐봐.
자리야, 자리야,
좀 먹어.
이거 근데 내려.
자리야, 그 다음 자리야.
나이스. 한타, 한타 끝나고 그때 먹자.
디바, 디바, 디바.
어, 루시 잔다.
지금,
루시 한다.
어, 어, 우리 라인 라인 따라가줘야 되는데.
하나, 둘.
응.
아리, 쉣.
아이고, 네.
까비.
근데 자타 타니까 자리한테 못 가게 해보자.
우리 라인 없어서 어떡하노.
괜찮아, 괜찮아. 우리 자리 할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거점.
금방 와, 금방
맞아,
우리 힐러 공 있어.
와.
맞아줄게, 맞아줄게, 맞아줄게.
그건 맞아. 이씨.
그만 맞아!
<laughs>
<laughs> 내려왔다. 여기 망치 있나?
설 있다.
어.
나 자폭 있는데. 어, 나이스.
이속, 이속.
저 안, 하나 보자. 뒤에 디바, 뒤에 디바.
아, 누웠어.
어떻게 왜 누워?
뭐야 뭐야.
아,
아, 나 주방 일 초 개까비.
아, 쓸 뻔했다.
아, 라인 봐봐.
살리는 게 맞나?
아, 라인 필인데.
쉣.
아, 주방 일 초였다.
까비, 까비. 아, 이거 라인 혼자 있어 계속.
가비?
라인 궁 있어요.
네, 자탄 있다. 받아오겠다.
망치 아까 썼는데 라인?
예, 근데 다시 참, 똥라인 해가지고.
자탄 자폭 오겠다고.
다시 샀어요, 라인을.
밀고 나가지. 왜 다리 비켰는데 밀고 나가지? 한번 밀어줄게. 아, 나 못 밀었다.
에라이, 아오, 씨.
잘, 에, 라인 힐 밴.
어, 라인이맨, 라인이맨, 라인이맨.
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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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
좋았어.
나이스. 어.
떠? 떠?
이거 없다 나.
오케이, 오케이.
장뽕아.
짱풍 하나. 짱풍 하나.
살려.
와씨.
나이스.
나 혼자 걸림? <laughs>
어, 나 총갈.
어. 자리야, 봐. 아, 자리야 때려줘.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 보는 중. 어.
때려봐,
날라갔다.
거점 멀어, 거점 멀어 가.
그냥.
오케이, 오케이.
앞에 아타 있는데? 여기 송하나. 송하나, 레이야, 여기 송하나. 뭐지? 저 무심한 듯 시크하게. 보보보.
아깝다.
라인님, 우리 야타가 없- 없다.
데려가.
금방 오지 않을까?
다 왔어.
오케이, 오케이. 뭐든지.
똥라인 먼저 가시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봐, 이 층 저거 자폭 난리
아,
이거 아,
나보다.
자리야 필! 까비.
지금 너무 나 뽕하이? 원래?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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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이속이야.
아, 깨졌어, 안 깨졌어, 안 깨졌어. 시프트 아껴잉.
나 자폭했다. 가자, 가능.
아, 또 나야, 씨.
아, 우리 힐러 누웠다.
와, 진짜 설마?
날렸어.
나이스, 나이스.
그,
<laughs>
저 바보.
좋아 좋다.
나이스. 아, 나 아프다.
디바 필. 오른쪽에 자리야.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보자.
라인
야,
상대 맞다.
살려, 살려, 살려.
어. 아라카,
아.
나 걸려서 점프가 뒤에.
라인필, 라인필.
라인컷, 라인컷, 라인컷.
루시아 너 힐 밴이었어.
라인컷, 라인컷. 어, 야, 이거 못 들어.
야, 자리야 봐.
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보는 중.
아, 저 라인 변태.
어저께 자리야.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우리 자리에 하나
떴어, 떴어,
나이스.
없어.
떴어.
어, 디바 부조화, 디바.
디바팡, 디바팡.
어, 어, 어.
아.
할만한데 완전?
아, 나
나이스. 어.
루시우, 루시우.
봐봐 루시우.
라인.
역으로 꼬는 중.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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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어, 나이스.
네.
Good, good.
왜 이리 힘드네.
뭐야 이거?
컷.
아니. 맨날 포기 왜 그룹 초대 안 해줘?
아, 까먹었어.
<laughs> 진짜.
<laughs> 순이는?
아.
아직도 이곳에서 나를 반기지.
오케이, 선착이지 인생은.
그렇지. 시간 넘겨야 되겠다.
아.
<laughs>
와.
가만히 있는 숨이 때리네. <laughs>
그니까. <laughs> 팀 팔아먹네.
파이팅.
화이팅.
어, 먹어.
너무, 너무 느리다.
내가 여기, 내가 여기 먹어줄게.
힐 밴 빠졌어요, 라인님.
애들 다 밀어가지고 못 와.
아, 밀어, 한번, 얘네 한번 밀었다. 앞에 와서 먹어도 돼.
주방, 늘 주방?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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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부조화.
줬어요.
아이고, 화강 불.
얘는 왼쪽?
오른쪽, 왼쪽, 왼쪽.
왼쪽 가서 밀지 나는.
뒷바 개피. 자리야 부조화.
주방 썼어요.
나 방벽 없어.
나 총갈.
매트리스 없어.
피 관리 안 된다. 나 방벽 없어?
우리 방벽, 우리 방벽 없어?
아, 나 뒤로 밀어놨어.
괜찮아, 괜찮아. 우리 딜 잘 넣었어.
방벽 관리 좀 하고.
다리 아파, 다리
나이스.
나이스.
아파.
자리 어디 갔나?
야타필, 야타필.
여기 아나, 아나 혼자인데?
아, 이걸?
어?
오, 쉣.
나, 나 어디 갔냐?
자리 더 끌려놓고.
라인 필이야, 라인 필이야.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나이스.
라인님 일어나야 돼. 나이스. 할만해. 라인 없잖아, 얘네.
야, 이 새끼 잡아.
이 새끼 누군데?
아, <laughs> 루시우.
여기 디바 자리야.
자리야 부조화.
나이스.
야타필.
어, 이걸 버텼어?
아, 이거를?
안 될 것 같아요, 라인.
왜 안 죽냐, 이거?
아, 근데 일단, 자리 나왔다.
상대 자폭 들어, 아니, 자탄 들어온다.
자산 못 먹어요.
아직 김구리도 못 외쳤는데 이걸 이겼어?
퍼져 있어야 돼. 우리 수비공 없어.
나 있는데?
방벽 관리
있잖아.
내가 있긴 한데.
왜 나 무시해?
<laughs>
김구리!
아니, 자, 자폭도 있잖아.
어, 나 일단.
아이고, 조심.
아, 이건 너무 가깝다.
살릴 수가 없다.
게임만 한대? 어차피 우리 거라.
비벼볼래?
응.
아.
비비는 중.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자리님 힐. 힐 무한 힐 중.
멍키.
아! 비비는 중.
자리님 힐. 자리님 힐. 뽕 찰 것 같아, 자리님. 그냥 가봐.
아, 가고 있어.
나 좋아해.
자리님 우리 라인 왔어. 자리님 가자.
이거 하는 건 아니지.
나이스.
먹었어.
나이스 잘하.
아, 존나 비비는 중.
라인, 얘 라자 다이벤.
나이스.
어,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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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거점에 라인.
애들이 나 아무도 안 보는데?
자리님 어땠어, 힐?
나이스.
이야.
완전 좋았어, 완전 좋았어.
따라와, 다
아니, 근데 왜 준비가 나이스 이러네.
영혼이 없어.
그니까. 영혼이 너무 없는데?
아?
에, 루슈가, 루슈가 나 때리는데?
아니.
우리 딜이 너무 잘 들어간다.
응.
라인 보자.
어, 간다.
<laughs>
야, 루시오 잡아.
딜 막대, 딜 막대.
아니?
아나, 아나, 아나. 아, 아!
아, 간다.
어, 나 빨고 섰다.
나 헬 가나?
어.
아, 다른 거 먼저 잡았는데 초열만 걸렸어.
나 총알 한번.
우리 야타 없어?
야타, 싸가지 없는 새끼 일로 와.
오른쪽에 야타 잡고 가요.
아!
아, 살려! 살리라고 나 피 오.
벌써 그냥.
초월 왜 안 써?
없어? 나
아, 없어?
없어, 없어, 없어.
<laughs> 미안.
죽었잖아.
징구리 없어.
아, 또 없어?
아, 필인데?
와. 자리야 피일인데?
아니, 피.
자리야 피일인데? 자리야 피일인데?
아, 라인님 나 없어.
진짜 피일인데?
에이.
저 자리 다 한다. 우리 자리가 다 한다.
이겼어, 이겼어. 초월 있어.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초월 있잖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오.
역시 우리 자리야 믿고 있었다고.
이야.
아, 이거 설정 바꿔야겠다.
안 돼, 싹 다 개피였다.
짠.
응, 잡았어야지.
<laughs> 개냉정한데?
잡았, 잡았구나. <laughs>
와우.
사람이 이렇게 냉정할 수가 없.
아, 나만 죽여.
와우.
예.
근데 라인 잘하던데.
나 몇 대 됐지?